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품어야 될 예수님의 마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어, 들어주는 마음, 섬기는 마음이 두 번째, 어, 지난주에는 겸손의 마음, 오늘은 어, 평안의 마음입니다. 자, 우리 옆에 분 어, 가족들과 함께 어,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선 목사님 마음의 평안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선 목사님하고 저하고 우리 방송실에 집사님하고 그렇게 예배드리고 있어요. 마음의 평안은 이전 것과 다르게 상대방이 필요가 없어요. 들어주는 마음은 누군가 있어야 뭐 들어주든지 말든지 할 것 아닙니까? 섬기는 건 누구를 섬겨야 될 거 아니에요. 겸손 또한 관계에서 일어나는 것이지만 평안이라는 것은 주변의 사람과 상관이 그렇게 없어요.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나만의 영적 세계에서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이 바로 평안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두려움들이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 자체도 두렵겠지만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터전들이 다 이렇게 힘들어 있지 않습니까? 경제적, 사회적 손실에 대한 두려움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거의 집에 있으면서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마음속에 있을 터인데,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내게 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의 마음입니다. 평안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여기 나의는 예수님의 평안입니다. 예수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노라. 이미 주신 거예요. 옛날에 부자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아들에게 모든 소유를 넘겨주면서 창고 열쇠도 주었어요. 그 창고 안에는 많은 재물과 아버지가 즐겨 타던 자동차도 있고, 근데 어느 날 이 아들이 아버지한테 가서 얘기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가 타시던 그 멋있는 차 저도 친구들이랑 같이 타고 싶어요. 차를 저에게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가 뭐라 그럽니까? 아들아, 이미 다 줬지 않느냐? 내가 준 그 열쇠, 그것을 열어서 창고 문을 열기만 하면 그 안에 자동차만 있느냐? 오만 것이 다 있다. 너에게 누리라고 열쇠를 줬는데 아직도 그것을 모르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는 이 마음의 평안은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미 주셨어요. 우리는 그 평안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주님, 이 세상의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평안을 주세요, 주세요 기도하면 곤란합니다. 이미 주신 거거든요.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미 주신 그 평안을 내가 마음속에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주신 그 평안을 내가 누려서 세상 모든 염려 근심으로부터 오는 그 두려움들을 이겨내는 평안을 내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많아요. 평안도 주셨고 구원도 주셨고 영생도 주셨고 이미 주신 것을 우리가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 지금 떠들고 말씀 잘하는 친구들 몇 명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아빠 엄마하고 가족들과 같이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평화가 그대에게 있습니다. 예. 주님이 주신 평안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데 이 주님이 주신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달라요. 세상이 주는 평안은 항상 조건적인 것입니다. 조건이 갖추어져야 돼요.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그때 세상에 평안이 와요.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하는 일마다 모든 부분 부분 그 조건이 이제 안정화되면 그때 평안이 오는 게 세상이 주는 평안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시는 평안과 다르게 절대적인 평안이에요. 어떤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다가와도 누릴 수 있는 평안이에요. 예수님 어떻게 평안하셨습니까? 앞으로 이제 십자가의 그 죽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그 앞에서도 우리 예수님 요동하지 않으시고 평안하셨어요. 채찍질이 있었고 모욕이 있었고 멸시가 있었고 가시관을 쓰셨고 손에 못이 박히실 때도 우리 주님은 평안을 유지하셨습니다. 세상의 권력 앞에서도 평안하셨어요.
이 모든 주변의 상황과 세상의 조건을 넘어선 평안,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입니다. 그 평안이 이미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니엘이라는 친구 기억하실 거예요. 성이 다시 다니엘. 그 다니엘이 얼마나 위대한 친구입니까? 총명하고 지혜로워서 사람에게 존귀 여김 받고 하나님에게 존귀 여김 받는 그 귀한 우리 다니엘. 우리 친구들도 다 다니엘처럼 그렇게 사람에게 하나님에게 존귀 여김을 받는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 그 다니엘도 어느 날 너무너무 힘이 빠져서 지쳐서 마음에 걱정이 있고 근심이 있고 용기가 사라져서 맥이 탁 풀려서 쭉 처져 있었어요. 쭉 처졌어. 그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역사해 주셨어요. 다니엘 십 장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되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우리 교회학교 학생 여러분, 또 청년 여러분, 또 모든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 일에 지치고 상한 다니엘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지시면서 말씀하고 계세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저와 여러분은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총 중에 제일 좋은 총이 무슨 총이겠어요? 권총도 있고 뭐 따발총도 있고 기관총도 있고, 총 중에 제일 좋은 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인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공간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역사하셔서 여러분을 만지시면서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큰 은총을 받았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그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목사님 머리 좀 덜 빠지죠 요즘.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서목사님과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특별히 오늘 저와 여러분들 여러 가지 뭐 코로나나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우리 마음속에 근심, 두려움, 힘듦이 있지 않습니까? 그 상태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품으시고 안으시고 쓰다듬으시면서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 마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꼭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오늘 그 예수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부여잡고 우리가 어떤 환난과 어려움과 근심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미 모든 이 세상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 환난 모든 것을 다 이기신 예수님께서 너희 동안 또한 나의 평안을 가지고 나아가면 이 모든 것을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고 저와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의 마음을 가지고 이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극복하여 승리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